수고해.
민규야! 민규 어디냐, 민규? 민규야! 사진, 사진. 한번 더. 하나, 둘.
화이팅!
예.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이제.
반환점 매트 찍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왜 이렇게 맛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아, 끝까지.
화이팅!
여긴 줄 알고 여기 옆에 차 찾다 보면.
가게 왜 이쪽으로 와요?
어?
왜 이쪽으로?
나 일 보고 하시오.
아, 그러니까 가자고.
아직 준비가 안 되는데.
마음의 준비가?
반환점 매트 찍고 오십시오.
누가 그래도 매트를 찍고 와. 매트를 찍고 와. 매트를 찍고 와.
아, 예, 알구나, 알구나. 저는 지금 자기 전에 아, 지금 오신 거예요? 지금 들어온 거예요? 밥 먹었어요? 빨리 가세요.
아니, 반 오면 많이 온 거야. 이제 온 거야. 아이고.
가자고.
화이팅!
가, 따라갈게.
화이팅!
거기서 좀 쉬었다 가자고?
반환점 매트.
화이팅!
반환점 매트.
그럼 먼저 가, 먼저. 먼저 가.
오늘 저 무난히 들어가면 하고.
<laughs> 아직 시간 많은데 뭐. 화이팅!
예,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반환점 매트. 응? 어? 반환점 매트. 반환점 매트 밟고 와야 돼. 그거 안 밟으면 나가리요.
화이팅!
어때? 어때? 반환점 매트 밟고 와. 반환점 매트. 그거 안 밟으면 안 치준다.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찍어야 돼요. 화이팅!
어디서 찍어야 돼요?
저 위에, 위에.
소리가 안 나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아, 예, 예. 어때? 반환점 매트 밟고 싶죠?
이정표 화이팅!
오셨네요. 수고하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바나나 올게. 바나나 와서 먹으래.
바나나고 와서 드세요.
찍어야 돼요. 자, 화이팅!
화이팅!
네. 반환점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야 돼요. 반환점 매트 찍어요. 화이팅!
배송차가 없죠? 조금만 해서.
응. 화이팅! 매트 찍어야 돼요.
매트가 어디?
저 위에, 저 위에.
잠깐만.
습니다.
매트 어디
매트 찍으세요. 저 위에 매트 있어요.
매트, 네.
저 위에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야 돼요. 아이고, 형님 오셨네. 화이팅! 자, 매트 찍으세요. 화이팅! 동네잖아, 동네.
예?
<laughs> 화이팅!
아유, 자, 어떻게 다음 주에 제주도도 가세요? 아, 저도 가는데 모르겠네.
세영이 화이팅! 어. 반환점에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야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요.
터널 안 가도 되는 말이야.
인 건데 우리가 그때 이렇게 뛰었던 거니까 젊은 애들처럼.
저거 하나 먹어. 몰라. 저 끝에 갔다 오세요. 좋은 거래.
반환점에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야 돼요.
반환점 매트 있어요. 화이팅.
없다는 게 말이 돼요?
모르겠어, 저.
어?
자, 걷는 것도 힘들구만. 얼른 가.
고생해, 수고해.
가.
나중에 봐.
응. 단골 왔네, 단골. 매트 찍으세요. 매트 안 찍으면 그냥 저기 뭐야, 꽁으로 가는 거고. 매트 찍어야 돼요.
끝까지. 네.
철수를 했는데.
영화 화이팅!
아이고, 오랜만에 보네. 화이팅.
네, 수고 많으십니다.
아,
네.
맞아.
화이팅!
반환점 매트 있어. 매트 찍어야 돼.
아이고, 갈게.
화이팅.
자, 고생하십시오, 선배님.
네. 화이팅. 화이팅. 네. 계속 걷고 있는 거야. 결국은 시간 안에는 다 들어오더라고.
안녕하세요.
네, 화이팅.
저 끝에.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여보, 근중이 형, 우리 집사람 머리 올리러 왔어, 오늘.
네. 아, 네, 고생하지만 축하합니다.
아, 죽겠다.
반환점 매트 있어. 매트 찍어야 돼요. 아, 화이팅. 반환점 매트 있어요. 얼른 찍으세요. 네. 그린 지역에 있었어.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점프 잡으러 다니다가 사고 나는 거 놓치지 말고, 그러니까 차를 타든 뭘 하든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반환점 매트.
저 위에 불 반짝이는데 저 위에 찍어야 돼요. 안 찍으면 <laughs> 안 온 거야. <laughs> 화이팅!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걸어가도 되죠?
그래도 뭐야, 장한 거야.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자, 15시간 안에는 들어갈 것 같으니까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화이팅!
매트 밟고 오십시오.
같이 찍어서.
우리의 전공이 셀카 이거.
<coughs> 반환점 매트 있어요. 찍고 와요.
화이팅!
자, 반환점 매트 있어요. 안 찍으면 안 온 거야.
예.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coughs> 매트 찍어야 돼요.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화이팅!
아, 나 이미 있는 줄 알았는데.
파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예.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충우가, 너 저 매트 찍지 말고 그냥 가. <laughs> 그럼 안 온 거야. <laughs> 저 위에 매트 있어, 찍어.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주소 하나 적어 보내라. 그거 이제 보내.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얘기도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네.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여기 3.
빠져나갔는데 이게 짐을 어떻게 찾지?
물론
이 번호가 여기 이거 있어, 여기다 무슨 떨어졌다고요?
칩 있어, 칩. 근데 칩 있어도 일단 빼가지고 여기다 넣고 꼬리.
백무시. 백무시.
아, 예, 예, 안녕하세요, 형님. 형, 못 오신다는데 이렇게 오셨어.
예?
못 오신다 그랬죠?
선수 화이팅! 저 반환점 매트 밟고 오셔야 됩니다.
네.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근데 그래서 화이팅!
화이팅!
충분히
반환점 매트 밟고 와야 돼.
화이팅!
반환점 매트.
예, 예, 화이팅!
오세요. 반환점 매트.
야, 그건 내가 김영희 씨.
같이 뛰었으면 저 김영현은 데리고 뛰셨을 거 아니야. 어허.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같은 갑장들끼리는 존대하는 거 아니라 그러는데 갑자기 존대를 해.
아니, 안 보이는 거야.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매트 찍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어.
여기 앞에 깜빡 보여요. 반환점 매트 찍고 오세요. 또 오시. 예.
그래, 고생해라. 응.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찬진아, 저기 매트 안 찍어도 돼.
반환점 매트 찍고 와요.
그럼 넌 여기 안 온 거야.
나 회장님인지 몰랐어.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찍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화이팅!
수고하세요.
네, 힘내세요. 화이팅!
생각보다 빨리 왔지? 차를 갖다 보면 돼요. 내가 안 돼, 그냥 가면 돼. 내 됐으면. 그때 같이 뛰어가.
화이팅!
그래 가도 돼.
반환점 매트 찍고 오세요. 아, 아는 사람이네.
안녕하세요.
예. 반환점 매트 찍고 오세요. 예. 반환점 매트 찍고 오세요. 자전길로 돌려가지고 가는데 160.
김동호 화이팅! 거기 캡슐에 들어있는 거 소금이에요. 먹고 가요. 거기 하얀 캡슐 소금이에요. 먹어요. 먹고 가요.
반환점 매트 찍고 오세요.
현재 화이팅!
그냥 가도 돼. 안 찍어도 돼.
찍어도 돼.
아니 뭐. 네. 안녕.
걸어가도 돼.
화이팅!
예.
자, 화이팅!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걸어도 돼, 걸어가도 돼. 안 뛰어도 돼.
걸어가면 가나 안 가나 똑같더라고.
어디서 났어?
내 자전거 여기다 빵꾸 나가지고 맹병한테 맹병
화이팅!
찍고 오십시오.
화이팅!
반환점 매트 찍고.
매트 찍어야 돼, 매트.
아, 예.
네.
또 다 떨어졌는데.
화이팅!
수고하십시오.
화이팅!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야 돼요. 화이팅!
제가 할까요?
화이팅! 매트 있어요, 매트.
십시오.
5m!
반환점 매트. 반환점 매트. 홍규.
밥 먹고 있어. 이제 출발하는 거야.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그래. 가장 많다. 반환점 매트 밟고 와.
지금 저 앞에 가는 사람을 따라가, 저기. 저기, 바로 앞에. 아, 우리보다 한 살 밑인데, 그,
걸어가도 돼, 걸어가도. 아이고. 어? 많이 걸어요.
네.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네, 화이팅! 여기 경강로 보이는데, 길 가운데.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반환점 매트 지나.
네, 그렇지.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반환점을 여기다 갖다 잡아놓으면 안 되겠을라나?
그러니까 그 얘기한 거야.
여기다 반쯤 매트를 해놔야 되는, 저기를 해놔가지고.
그러니까
아, 지금이라도 걸어갖고 와.
여기 와서 안 가.
거리 뭐 한 20m 뭐 30m 차이 나는데 의미도 없는.
화이팅. 반환점 매트
화이팅!
화이팅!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뒤에 몇 명? 석배 형님, 뒤에 몇 명 있어? 두 명? 뒤에 두 명 그랬네. 두 명이 왔어. 화이팅! 힘내세요.
식사하셔야지. 아, 했어요?
천천히 걸어가요. 천천히 걸어가라고 걸어가.
식사 빨리 하셨네.
걸어가도 돼. 뛰다가 어?
아이고, 뭘 또.
누가? 안 왔어.
자, 힘내세요. 화이팅!
성실이 한번 몰라. 돌지 모르겠네.
아유.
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올해도 육돌들 가요?
해야지.
아, 예. 화이팅! 네.
이제 못 믿었네, 이제.
화이팅!
왔을 때 한 50명 남으실 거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저 사람한테 뒤에 몇 명 있어요? 여러분, 세 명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 자기가 추월했다면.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반환점 매트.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이거 같이 안 왔어?
반환점 매트 있어요. 매트 찍고 마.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빨리 가야 되겠네.
화이팅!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얘기한 거야.
수고하세요. 네. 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반환점 매트 밟고 오셔야 됩니다.
무슨 입이야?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혼날라 그러니?
반환점.
근데 살이 더 빠진 것 같아요.
이걸 가져왔는데 딱 켜니까 불이 안 도는 거야. 씨, 보니까
가요.
수고해.
배터리 가지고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냥.
그래도 여기는 도로로 안 나가니까.
네, 그래서 아, 나 참 이게 왜 꺼졌어.
여기는 뭐 그거 갈 것도 없어. 들어와. 그리고 저기 한강은
화이팅.
이거 지금 반환점 매트 밟고 오세요. 모르만 두 달만 아침에 배터리가 있거든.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네, 조심하세요. 이거 인준아 씨가 되는 거 아니야? 지난번처럼?
형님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오늘 맘 먹으면 너무 빨리 뛰었어.
아, 네.
많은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는 그런 좋은 효과도 있고.
화이팅 하십시오. 네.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예.
화이팅.
화이팅. 반환점 매트 찍고 오십시오.
화이팅! 폰 보니까 누군지 알겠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매트 밟고. 반환점 매트.
왜 신기하냐?
예.
정해져 있어서 그 시간이.
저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화이팅!
양수역이
감사합니다.
매트 밟고 오세요.
지금 두 명 갔대. 양수역, 이거 조금만 가면 양수역.
만우야! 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니?
말 안 되지.
그래.
말 안 되지.
운동 안 했나 봐.
그게 아니고 아파가지고 뭐 뛸 수가 없어 지금.
아, 그래? 그냥 안 되면 접어.
빨리
화이팅! 화이팅.
아, 저 친구가 첫 번째 와가지고 데리고
자, 화이팅! 매트 있어요. 매트 찍어야 돼요.
저 반환점 매트 밟고 오십시오. 반환점 매트.
빨간 거 돌아가지고.
그럼 이거 전부 다 이거 저.
8시간 22분 빠르네. 용민이 8시간 22분. 아까 페이스로는 7시간, 그러니까 7시간 후반부쯤에 올 것 같았었는데.
아이고, 또 뛰었어요?
안 뛰었어요.
그러니까 뭐, 나
운동도 안 하는데.
3415님 피니시 통과했습니다. 아이, 고생 많으셨어요. 이만큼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수고 많으세요.
대표님 안 보여요. 시간이 안 보여요.
아, 이 시간은 하지 마세요. 이 시간은 정확하지 않아요. 예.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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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세요, 여기.
하여튼 지금 모든 대회가 그래도 대회가 중단 안 된 것만 해도 다행이지.
피니시 통과의 기록이 나옵니다. 예, 고생 많았습니다. 피니시 통과, 오, 수고 많았어요. 예, 예. 요만큼 오세요, 요만큼. 아유, 고생했습니다.
10시간 29분,
3, 4, 4. 아, 여자 3등 들어오셨어요. 예. 여자 3등 3, 4, 4, 7.
야, 아니 형 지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예. 잠깐만요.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우와.
조금씩 제자리 움직이세요.
4등이 막판에 3.5 아니 5.5km 남겨놓고 추월했어.
예. 그냥 서면 안 돼. 이렇게 조금 움직이세요. 예. 조금씩 움직이요.
옆에 쫓아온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전력 질주했잖아. 5.5km를.
자, 344님.
아, 세상에 갑자기 옆에서 나타난 거야. 보고 있었다니까 우리?
또, 아, 여자 4등 들어옵니다. 예, 공종숙님 같습니다. 예, 여자 4등 공종숙님 3449 피니시 통과했습니다.
10시간 34분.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예. 우리 울트라계 여걸이신데, 예, 잘 뛰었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 멀리서 오셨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대단한 거야.
57 뽑고.
57 꼬꼬예요. 오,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laughs> 내년이면 70인데.
수고 많았습니다. 종목 100km, 순위 3등. 이 선수는 2025년 제3회 서울 한강 울트라 마라톤 대회에서 두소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5월 18일 서울 한강 울트라 마라톤 대회 대회장 이도희, 조직위원장 권자현. 축하드립니다. 3228님 들어오셨습니다. 3228님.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쪽으로 잠깐만 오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트로피 주세요.
아씨, 이거 달라고 진짜 쎄 빠지게 뛰었네.
예.
여기 자모드.
일단 축하드립니다. 예, 수고 많았어요. 3등 시상식도 마쳤습니다. 예. 여러분들 입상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 축하드립니다. 예. 이사님 피니시 통과하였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